87년엔가 입원해서 95년까지 여기 있었어요. 정호영 씨가 제 첫 환자였죠.
입원 당시 상태가 어땠나요? 특별한 사유는 없다고 들었는데.
분열 증세가 있다거나 환각이나 환청 이런 건 없었어요. 조현병은 아니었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엔 가족들이 강제로 입원시키고 그런 게 흔할 때라 그 환자도 그런 케이스였어요. 환자 부모님이 강력하게 입원을 요구했거든요.
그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을까요?
여기 문 좀 열어주세요.
선생님, 제 아들 제정신이 아니에요. 아니, 인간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인간 될 때까지는 절대 밖으로 내보내지 마세요. 부탁드릴게요. 네.
어떻게 자기 아들한테 인간이 아니라고 얘기할까 싶었거든요. 근데 그 환자가 답을 줬습니다.
뱃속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서 걔를 죽였거든요. 근데 그것도 자꾸 하니까 재미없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을 죽이면 어떤 기분일지 궁금해서. 근데 여동생도 좋아했어요. 목을 조르는데 찡그리는 게 아니라 미소 짓고 있었거든요.
경찰에 신고는 못하고 정신병원에 입원시켜서 여동생이랑 격리시킨 거였어요. 가족들이 한 번도 면회를 안 왔어요. 그 환자 여기서 20살이 되고 30이 다 되어서 나갔죠.
스커트를 입은 여자에 대해서 얘기한 적은 없었나요? 엄마나 아니면 여동생에 관련한 것도 좋고요.
글쎄요. 그때 면담 이후로는 거의 말없이 조용히 지냈거든요.
그럼 혹시 녹취 테이프나 면담 기록 같은 거 남아있나요?
운명과 시간이 교차하는 곳, 터널.